사랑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울산 중구 출신 국회의원 정갑윤입니다. 저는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불출마를 선언합니다. 이 같은 결정을 하기까지 참으로 많은 고민과 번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총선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망해가는 나라를 바로잡는 중차대한 선거라는 점에서 제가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그동안 5선의 국회의원으로서 오롯이 대한민국과 국민 그리고 울산을 위해 매진해 왔습니다. 또한 당을 위해서라면 언제 어디서든 어떤 자리에서든 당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책임과 희생도 했습니다. 2017년 초 당이 절체절명의 위기일 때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비대위 체제의 갈등 속에 이를 봉합하기 위해 전국위원회 의장 사퇴와 탈당의 결기도 보였습니다. 지난해 패스트트랙 정국에서는 중진이라고 뒷짐만 지지 않고 맨 앞에 나서 온몸으로 항전했고 중진으로서 유일하게 불구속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순간순간 고민하지 않고 당을 위해 결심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국민과 당원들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누렸던 혜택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불출마를 하게 된 것도 많은 분들의 성원과 사랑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은혜를 갚기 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거리에 나가보면 임대 간판이 속출합니다. 장사가 안 돼 국민들은 하염없이 울기만 합니다. 공장의 엔진은 식은 지 이미 오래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실정으로 민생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오만과 독선으로 국민들의 마음을 둘 곳이 없습니다. 이대로 가면 국민들은 다 죽습니다. 바로 잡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나보다는 대한민국을 선택하고자 합니다. 내 한 몸 불살라 나라를 걱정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한 표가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정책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 과업을 위해 저는 백의종군 하겠습니다.
울산 중구 함울산에서부터 울주 서생 앞바다에까지 저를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달려가겠습니다. 선당 후사의 정신으로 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중구 구민 여러분, 그동안 하해와 같은 울산 시민들의 은혜를 입어 저는 과분할 만큼 많은 영광을 누려왔습니다. 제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 은혜 꼭 갚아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